예수께로 가면.
우리 말씀 한 목소리 한번 읽어볼까요? 이제 안 보여줄 거야.
이제 안 보여줄 거야.
자, 더 이상 안 보여주겠다는 건데 누구의 말일까? 자, 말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마가복음 8장 12절.
마가복음 8장 12절.
예수님께서는 깊이 숨을 쉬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깊이 숨을 쉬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대가 어째서 증거를 찾느냐?
이 세대가 어째서 증거를 찾느냐?
내가 너희에게 진정으로 말한다.
내가 너희에게 진정으로 말한다.
어떠한 기적도 이 세대에 보여주지 않겠다.
어떠한 기적도 이 세대에 보여주지 않겠다.
자, 아까 제목이 뭐였죠? 이제 안 보여줄 거야. 이게 누구 말일까요?
하나님.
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죠. 자, 우리 친구들 혹시 기억나요? 지난주 설교? 지난주 설교 때에 예수님께서 광야에 있는 이방인들을 먹이시려고 하실 때 제자들이 어떻게 행동했어요? 예수님 말씀을 잘 믿고 이렇게 따랐어요? 아니면은 아유, 그게 가능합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을까요?
나쁘게 말했어요.
그게 가능하냐고 이렇게 물으면서 예수님은 하나님 아니잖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예수님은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셨는데도 같이 따라다니는 제자들이 그것을 이해하지도 못하고 믿지도 못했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을 끝까지 따라오도록 이렇게 배에 이렇게 태우는 그런 장면이 나와요. 그리고 나서 제자들을 용서해 주는 거랑 똑같죠. 용서해 주고 배에 딱 타고 나서 우리 친구들 기억나죠? 두로와 시돈을 거쳐서 저 멀리 데가볼리까지 가서 그 다음에 여기서 배를 타고 그 다음에 달마누다라는 곳으로 갔어요. 달마누다라는 그 지역은 정확히 어느 지역인지 나오질 않아요. 성경에는 정확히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다만 중요한 것은 북쪽 내지는 이 서쪽에 어딘가에 달마누다라는 곳이 있을 것으로 사람들은 알고 있어요. 사실 이 달마누다는 지역의 이름은 아니에요. 이게 성경은 히브리어랑 희랍어, 헬라어로 쓰여 있지만 이 달마누다는 아람어로 쓰여 있어요. 의미는 유대 지역 속에 속한 곳이라는 그런 지역의 이름을 갖고 있어요.
아무튼 유대인들이 있는 곳이라는 거죠. 거기에 예수님이 딱 내리자마자 바리새인들이 벼르고 있었어요. 그리고 예수님한테 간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 표적을 보여주세요. 표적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사인이거든요. 아니, 표적을 보여달라는 게 무슨 말일까요? 표적은 기적과는 전혀 다른 의미가 있어요. 기적은요, 사람들이 놀랄 만한, 사람들이 전혀 할 수 없는 능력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을 기적이라고 한다면, 표적이라는 것은 그 놀라운 기적이 구약 성경에 이미 예언되어 있는 그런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그 예언이 이루어짐을 통해서, 그 기적이 이루어짐을 통해서 예수님이 바로 구약에 있는 메시아구나, 구약에서 예언되어 있는 구원자구나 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을 표적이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여기 이 바리새인이 성경을 가리키면서, 그 당시 성경은 이렇게 두루마리 성경이거든요. 구약에 있는 성경을 가리키면서 예수님 표적을 보여주세요. 구약 성경에 있는 대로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도 잘 알지만 예수님의 기적 중에 많은 것들이 이미 구약에 나온 표적들이에요. 예를 들면 우리 친구들 혹시 마가복음 처음 시작될 때 기억나요? 여기 보면 이 사람이 문둥병 환자예요. 한센병이라고도 하죠. 이 환자가 예수님 만져주심을 통해서 낫게 되는 그런 장면이 나오죠. 이것도 성경에 나오는 이 한센병, 이 문둥병은 오직 하나님만 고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병인데, 이 병을 낫게 하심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우리 친구들 잘 기억나죠? 막 그 바다에 막 폭풍우가 막 이렇게 일어나고 저 멀리서 바다 위에 물 위로 예수님이 걸어 다니세요. 그 아무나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준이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아, 그렇죠. 예수님 빠져 죽죠? 그죠? 여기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도 그렇게 하면 다 빠져 죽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 막 비바람이 치고 번개치는 이때에 잠잠하라 하니까 잠잠해지죠. 모든 자연에 있는 것을 예수님께서 다 그것을 지배하고 계신 거예요. 자연에는 자연의 법칙이 있거든요. 우리는 이제 물리법칙이라고도 하는데 그러한 것들을 모두 지배하시는 능력을 갖고 계신 분이 바로 예수님인 거죠. 예수님이 이것을 지배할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그 법칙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것을 지배할 수가 있는 거예요. 뿐만 아니에요. 귀신 엄청 들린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그 귀신들을 다 쫓아내서 이렇게 정상이 되는 그런 일들이 있었죠. 그리고 12년 동안 혈루병 걸린 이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 하나 만지고 구원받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요. 그리고 12살짜리 아이가 죽었다가 살아나는 일이 있고요. 그리고 제자들을 시켜서 귀신들을 막 쫓아내는 그런 일들도 있었죠. 그런 모든 일들, 그리고 또 이방인 지역에 갔는데 그 지역에 많은 사람들이 물론 이제 여기 있는 유대 사람들이에요. 유대 사람들이 막 다 들것을 갖고 와서 이 사람들 고쳐주세요 그랬는데 너무 사람들이 많으니까 예수님의 그런 옷에 있는 방울이 있거든요. 그것만 만져도 살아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모두 이 방울만 만졌는데 다 일어나는 그런 장면이 나오죠. 그리고 또다시 우리 친구들 잘 알고 있죠? 수로보니게의 여인의 딸도 예수님께서 고쳐주시고, 이 장면은 기억나죠? 예, 귀와 그 다음에 혀에 주님께서 고쳐주시는 그런 장면이 나오죠. 근데 이런 것들 성경에, 구약 성경에도 이 벙어리 된 자가 낫는다는 것은 오직 유일하게 예수님께서만 하실 수 있는 능력이죠. 자, 더 이상 무엇을 더 보여줄 수 있을까요? 사실은 이미 성경에 차고 넘친 거예요. 성경에 있는 모든 표적을 확실히 다 보여줬어요. 그런데도 또 표적을 요구하는 거죠. 근데 진짜 확실한 표적이 있어요. 진짜 확실한 증거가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바로 모세의 증거예요. 이 사람은 모세거든요. 모세가 이 출애굽할 때 이 광야에 있는 사람들을 데리고 40년 동안 그 광야 생활을 했는데 그때 하나님께 모세가 기도해서 그 40년 동안 그 사람들이 아무것도 열심히 일도 안 하고 막 이렇게 그냥 오직 모세만 따라다녔는데도 불구하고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는 거예요. 만나가 뭔지 알아요? 음식을 만들고 떡을 만들 수 있는 재료인데 그것이 하늘에 막 이렇게 하늘에서 갑자기 막 쌓여갖고 그걸 뜯어내갖고 그걸 하게 되면 기름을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만들면 그게 떡이 되는 거예요. 빵이 되고 그걸 먹고 40년 동안 이 사람들이 살아난 거예요. 그런 게 가능해요? 우리 친구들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하늘에서 음식이 막 떨어져요. 뭐 좋아해요? 아무튼 좋아하는 게 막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막 하늘에서 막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만 갖고 오면 뭐든지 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은혜를 주셨던 것을 그 뒤에 있는 어느 누구도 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나서 모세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 말고 한 선지자, 유일한 한 선지자가 올 건데 그분이 오시게 되면 절대로 나처럼 나한테 니네들이 대하는 것처럼 말 안 듣고 그러지 말고 정말 그분한테 말 잘 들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나와 같은 행동을 했던 그분, 그 한 분이 오실 건데 그분이 그 일들을 너희들에게 말할 때 말 잘 들으라고 했는데 모세가 했던 행동 중에 가장 대단한 행동은 바로 만나에 대한 얘기예요. 40년 동안 아무것도 먹지도 아무것도 일도 안 했는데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그 만나로 이 사람들이, 이 많은 사람들이 먹고 그랬었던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이거 생각하면 기억나는 게 있어요, 없어요?
있어야 돼요. 그죠? 예수님께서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로 여기 있는 사람들을, 그리고 물고기 두어 마리와 떡 7개로 여기 있는 많은 사람들을 먹이시는 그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신 그것이 바로 구약에 있는 그 만나와 동일한 그런 사건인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말한 그분이 바로 예수님인 거예요. 그 얘기를 더 이상 이제 증거가 필요 없는 거죠. 이걸 보여줬는데도 불구하고 바리새인들은 못 믿겠다고 표적을 보이라고 하니까, 야, 내가 너네들한테 표적 보일 거 없어. 그렇게 하면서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의 표적 구하는 것을 아예 물리치시고 배를 타고 다른 곳으로 가시는 그런 장면이 나와요. 자, 사실은 우리 친구들 한번 기억해봐요. 이렇게 제자들은 배를 타고 가지만 사실 제자들이랑 바리새인들이랑 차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있어요.
무슨 차이가 있어요?
다 예수님이 많이 기적을 베풀었는데 계속 더 보여달라고 해요.
아까 전에 예수님 계속
근데 사실 제자들도 똑같아요. 왜냐하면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봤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여전히 여전히 예수님께 아니 이거 불가능해요. 광야에서 어떻게 물고기 뭐 이거랑 이걸로 뭐 4,000명을 어떻게 먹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사실 바리새인들과 똑같은 행동을 하는 거예요. 사실 바리새인과 제자들과의 모습의 믿음의 차이는 아무것도 없어요. 딱 하나 차이가 있다면 바로 뭐예요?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택해서 불러주시고 구원해 주신 이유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제자들과 바리새인이 전혀 차이가 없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 믿는 차이가 있어요, 없어요? 저 예수님 믿지 않는 친구들보다 내가 더 착하고 내가 더 똑똑하고 내가 더 잘생겼다고 생각하는 친구 손 들어봐요. 손 못 들겠죠? 목사님도 세상에 있는 다른 사람들보다 더 똑똑하고 착하고 더 뭐 잘생겨서 예수님께서 이 목사님을 택하지 않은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제자들도 마찬가지인 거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택해서 구원시켜 주신 것은 정말 놀라운 은혜예요. 이것은 어떻게 말을 할 수 없는 은혜인 거예요. 다른 친구들 나보다 더 착하고 나보다 더 똑똑하고 나보다 더 잘생긴 그 친구를 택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나를 택해 주신 거죠. 그 사랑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 늘 감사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이 시간에 기억하기 한번 따라해 볼게요. 기억하기.
기억하기.
첫 번째, 구약의 모든 예언들, 언약들은 예수님이 오셔서 모두 이루어졌다.
첫 번째, 구약의 모든 예언들, 언약들은 예수님이 오셔서 모두 이루어졌다.
자, 아까 전에 말씀 속에서 봤죠? 모두 이루어진 거예요.
모두 이루어진 거예요. 자, 두 번째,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구원자라는
두 번째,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구원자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믿지 않는 것은
사실을 알면서도 믿지 않는 것은
큰 죄이다.
큰 죄이다.
자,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구원자라는 것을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아는 친구들은 믿는 거죠. 그 믿음도 주님께서 주신 은혜지만 우리 친구들이 그 사실을 아는데도 불구하고 아, 난 그래도 예수님 싫어 이렇게 거부를 하는 그러한 나쁜 행동들을 우리 친구들이 의지로 하는 건 아니지만 은혜로 주님께서 구원해 주셨지만 우리 친구들은 이 사실을 날마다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들이 믿는 것도 주님의 은혜라는 것을 늘 기억하면서 우리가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써 그것이 주님 앞에 감사로 드려질 수 있도록 날마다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바로 세 번째 얘기인데요. 세 번째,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죄를 용서하신 예수님께 감사하자.
세 번째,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죄를 용서하신 예수님께 감사하자.
말이 좀 이상한데요. <laughs> 자, 우리 친구들 잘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또 죄를 용서하신 예수님께 우리 친구들은 날마다 감사하는 그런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손 모아볼까요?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오늘 말씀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 보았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제자들이 다르지 않았지만
바리새인들과 제자들이
다르지 않았지만 제자들은
제자들은 은혜로 택해 주셔서 구원을 받았어요.
은혜로 택해주셔서 구원을 받았어요.
저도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보다
저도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보다 착하거나 뛰어나거나 잘생기거나 건강한 건 아니지만 예수님께서 특별히 은혜 주셔서 구원받을 수 있는 말씀을 허락해 주셔서 앞으로 이 말씀을 믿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세요.
착하거나 뛰어나거나 잘생기거나 더 건강한 건 아니지만 예수님께서 특별히 은혜 주셔서 구원받을 수 있는 말씀을 허락해 주셨어요. 앞으로 이 말씀을 믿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